나 배드 씨불.
나 이거, 나 이거.
일렉트라 피노.
야, 앞에 나, 어,
어, 피노.
너무 털이야.
제노 타겟. 제노 타겟. 잡아, 잡아. 제노.
어, 씨발, 내 다 저기, 나이스.
리오 이게 바로 내가 배드인 거야. 알지?
근데 애초에 네가 안 먹어서 내가 먹은
Your name is nigga. 니가! 야, 우리 다야, 우리 다야 왜 안 먹었어?
나, 나 이쪽, 나 이쪽 먹느라고 있는데.
아, 아니, 우리,
야 배드야 배드야 배. 아 아니 아 배드 아니야.
우리 지금 뺏겼어.
거를 타겠나?
제노 내 타겟.
잡았다. 음.
할 니들끼리 먹어라.
아이, 아, 뭐냐, 야, 애플 우리 철,
잡아.
우리, 가- 우리 가지는 두 개 다 먹음. 내가 또 M에 다섯 개 있어.
니들 타겟. 나 애매 아까
철
애매줘.
애매, 아, 잠시만, 잠시만, 빨리. 어,
나 타겟 먹어.
어, 가요.
야, 애매 두 개 있는 사람 없냐? 두 개.
우리 일렉트라 인컨 간다.
얘 여기.
얘 금삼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잠깐.
나이스.
어우야, 야, 오십일 되면 이제 슬레이트
야,
우리 풀젠.
네, 타겟.
왔어, 왔어, 왔어.
금삼이야? 야, 근데 왜 금삼 넣었는데?
어, 이거, 이거.
금삼 자원 많아. 나이스.
야 인컴이야 인컴이야 빨리 와줘 빨리 와줘.
우리, 우리 두 명
나, 나 배드 난 배만 먹.
가자.
혼자 떨어졌어, 혼자 떨어졌어, 혼자 떨어졌어.
여기 맨들 뭐, 아, 로우는 아닌데 반피.
어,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나 다 뿌려 다 뿌려.
오, 얘 라프인데? 잡자, 그냥. 오, 나 피가 이십이야. 어야, 근데
몰라, 나 지금 나 여기 있어. 야, 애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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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갑이야, 애갑이야. 나 도와줘.
야야야.
나 녹아, 나 녹아, 나 녹아, 나 녹아.
애들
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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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.
나 베드방 죽었어, 베드방 죽었어, 베드. 아, 나 죽었다. 야, 베드, 베드, 베드 봐, 베드 봐.
애들 어딨어?
나 지금 나 템.
여기 있구나. 타이탄 나와.
나 철 줘, 철 줘. 나 철 줘.
풀렸어.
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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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켓 철, 제발.
아, 맞다, 맞다.
야, 엠 없어? 야, 야, 타이탄 때리고 있어?
나 에메랄드 나 지금 열네 개 있어.
빨리 내, 빨리 내놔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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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, 아래, 위에.
아니, 나 가져야 돼, 가져야 돼.
어.
얘들 나 때리고, 어. 아직 타이탄 안 말고 애들이 우리 잡고 있어.
뭐야, 반피가 아닌데?
야, 베드 봐, 베드 봐, 베드 봐봐, 베드 봐.
어, 아, 잠깐만, 내 패, 오케이. 야, 지- 야, 빨리 와, 지청이야, 집에.
야, 개피.
됐어, 됐어, 됐어.
얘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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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얘도 잡자, 얘도 잡자, 얘도 잡자. 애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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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가 로. 여기, 여기 한 대 맞죠? 텔포 뺏음, 텔포 뺏음.
어?
아, 아, 나 잠깐만, 아무것도 없었어.
한 대
나 양털밖에
네. 우리, 나 애매 지금.
버려, 버려, 버려.
버려, 버려, 버려. 나 애가 아니야, 나 애가 아니야, 나 애가 아니야.
야, 돈 한번 빼자. 한, 아, 지금 빼야 돼, 엠퍼.
다음 턴에 누가 베드 좀 봐줘.
이거 한번 빼야 될 것 같아.
없어.
한번 빼자, 한번 빼자. 굳이 무리해서 싸우지 말자.
나 파벌이, 나 파벌, 파벌 못 써.
나이스, 나이스.
나 한번 집으로 뺄게, 나 텔포.
야, 이번에 우리 티엔티 도배 가자.
안돼.
실리통 티엔티 누가 누가 도배.
야, 우리 배도 온다, 배도, 금탄 배도 온다, 금탄 배도 온다.
어우, 나한테 깝칠라고, 진짜.
깼다, 깼다, 깼다.
아, 렉 걸려. 나 렉 너무 걸려.
어우, 금방 잘 가줘.
나 렉 너무 걸려.
어우.
아니, 없어.
어, 야, 야, 죄송.
한 마리 컷, 한 마리 컷.
에스케이로, 에스케이 계정으로 위에.
아, 제가 지금 나 러쉬 할 테니까 배, 배 봐줄 수 있어? 그러면?
어, 아, 나 렉이 너무 근데. 야, 야, 이거 에스케이 캐피.
아, 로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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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배드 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제발 여기 위에. 제발 위에. 여기, 여기, 저. 나이스.
라트 한 마리 컷.
타이탄, 타이탄.
아니, 아니, 내가 에메랄드 사십일 개 있었는데, 그 몇, 다, 아니, 씨발, 실수로 오토 켜가지고 그거 못 버려가지고 몇 개밖에 못 버렸어.
어어어.
야, 뭐야. 이지.
야, 팔십구 점이면 커트라인 되냐?
어.